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저 백집에서 수가 여러분 날까요? 안 날까요? 아, 이게 아주 어려운데 수가 안 난다 그러면 이게 문제가 아니겠죠. 흑은 이 끊어져 있는 한 점을 이용해서 이 백귀에서 아주 멋지게 수를 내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게 이제 바둑 둘 때 나오면은 둘 다 이제 둘 생각을 안 하죠. 저기는 그냥 백이 둘러싸여 있으니까 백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합니다. 하지만 이런 데서 이제 멋지게 수를 한번 내주면은 상대방이 참 바둑 두기 힘들어할 겁니다. 깝깝하죠. 어, 내 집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내 집이 안 되니까. 그러면 흑이 어떻게 하면은 저기서 수를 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감이 오십니까? 일단 여기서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죽도 밥도 안 돼요. 어, 그냥 깔끔하게 잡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아주 멋진 수를 두어야 되는데, 뭐 멋지다 그러면 이제 아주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회돌이. 근데 요거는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요. 뭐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 또 가만히 따내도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젖히면은 이렇게 이제 백이 한 점을 끊어버리면은 흑이 양자충이 되고요. 또 이렇게 호구를 쳐도 마찬가지로 치중하면은 막을 때 단수 치고 선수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백이 잡으러 가면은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 회돌이는 안 되고 뭔가 급소가 여기 같아 보이죠. 백이 이으면 이제 늘어가지고 이건 수상전이 됩니다. 백이 굉장히 위험하죠. 뭐 끝까지 둔다고 하면은 굳이 막 이런 식으로 둬보면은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흑이 이어가지고 백이 잡힙니다. 지금 이거는. 예. 그런데 이때 백이 그냥 흑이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들여다보는데 안 있는 바보 없다. 이것이 아니라 그냥 무시를 해버립니다. 막상 한 점 잡, 잡아, 잡고 난 다음에 어떻게 둘 거냐 이러면은 여기서 흑이 이제 끊어야 되잖아요. 왜 들여다봤으니까. 이렇게 이은 다음에 막으면은 뭐 어쨌든 이 진행은 흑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실전에서 이제 바둑을 두다 보면 이제 팻감이 나온다. 그럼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돌려쳐서 팻감을 쓰다 보면 아무 수도 안 나게 되는데요. 사실 여기서 이제 흑이 먼저 두면은 아주 멋지게 수가 나게 됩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이런 수법인데요. 그것은 바로 요렇게 일선에 들여다보는 한 수예요. 이게 전혀 정답 같지 않은데 순 엉터리 바둑 두는 것 같죠? 여기서 백이 이렇게 막으면은요, 흑이 젖힙니다. 그리고 단수 칠 때, 예, 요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 이으면은 이 말짱 도로, 도루묵이 되죠.
그래서 백이 이제 단수를 쳤을 때 흑이 잘 두어야 되는데 뭐 마찬가지로 흑이 이거를 두고 요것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과연 흑의 다음에 한 수 어디일까요, 여러분? 자, 여기서 잠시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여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아주 제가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흑의 다음 한 수 딱 한 수만 잘 두면 되는데 어딜까요? 이거를 끊기 전에 두어야 하는 교환이 있습니다. 감이 오셨나요? 바로 이렇게 있는 수인데요. 이걸 이으면 이제 백이 여기를 두어야 되는데 이때 끊고 요렇게 두면은 예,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끊으면 이제 이으면은 잡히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만약 백이 그냥 잇는다 그러면 단수 쳐서 요 백 석점이 잡히죠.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이제 백이 이걸 젖힌 다음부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수 나는 거를 뭐 이런 식으로 이으면은 이제 늘어가지고 여기가 잡히고요. 백돌이 뭐 이런 식으로 막 두어도 이거는 그냥 뭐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면은 끊을 때 단수 치고 계속 수를 줄여도 예, 백돌이 전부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둘 때 이제 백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어디로 둬, 어, 어떻게 둬야 될까요? 뭐 이런 건 이제 단수 치는 것도 있는데 요거 이제 그냥 끊어버립니다. 흑이. 그래서 백이 이제 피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 예, 요렇게 한 칸 뛰고 이제 흑 석점을 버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흑이 요 백집, 큰 백집에서 지금 쳐들어가서 이 백돌 석점을 잡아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계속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붙이는 끝내기 후속 수단이 또 남아있어요. 예, 그래서 이 모양은 얼핏 봐서는 다 백집 같아 보이지만 흑이 바로 이렇게 치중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집이 다 부셔진다 이거죠. 막으면 젖히고 끝까지 버티면 이어서 결국 이 백 석점이 떨어집니다. 이걸 무리, 무리하게 이제 버티다 보면은 또 백돌이 다 떨어지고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백도 이렇게 한 칸 띄워서 적당히 타협을 해야 되는데 뭐 이게 한 판의 바둑인 것입니다. 이러고 나서 이제 백, 여기서 손해본 거를 다른 데서 이제 만회를 해야죠. 예, 흔들리지 말고. 자, 어쨌거나 이 첫 번째 문제 굉장히 신기한 문제였는데요. 여러분들 이해가, 이해를 잘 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문제. 두 번째 문제부터는 이제 좀 비교적 쉬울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어서 살리느냐 이건데요. 지금 흑이 살기 위해서 여기 단수 치면 젖혀가지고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예, 이거는 그냥 안 되고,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또 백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의외로 만만치 않아요. 자, 일단 흑은 최대한 궁도를 넓혀야 됩니다. 그럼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 있고요. 따내면 뒤에서 백 석점을 단수 쳐서 요 백돌이, 백돌이 잡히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두, 흑이 두느냐 이건데, 백이 두느냐, 바로 여기를 끼웁니다. 그러면 흑이 먹여치고요. 따낼 때 여기서 이제 패가 아니라 흑은 뒤에서 치면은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끝까지 수읽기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백이 이렇게 잡으러 온 수가 있는데요. 정말 이거 영화 터미네이터가 기억나게 하는 이런 장면입니다. 이때도 이제 흑이 겁을 먹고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은 난리가 나는데, 그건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해드리고, 백이 이을 때 흑은 이걸 따내고요. 이렇게 따내면은 가운데 두어서 요거는 이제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이렇게 치중을 하는데요. 다행히도 흑이 이거를 단수 치는 게 이제 선수가 되기 때문에 막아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이렇게 먹여치는 수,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요걸 해두면은 따내고요. 이렇게 치중할 때 흑이 따내고 백이 따낼 때 이렇게 맞게 되면은 요거는 패가 되게 됩니다. 이거는 실패가 되는 거죠. 야, 그래서 아주 이 문제가 정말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뭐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음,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이 꼬부리는 이 방법을 이렇게 생각해내야 된다 이것입니다. 끼우면은 먹여치고요. 따낼 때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백이 끝까지 잡으러 와도 예, 따내고 백이 따낼 때 막아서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요. 지금 백이 여기로 밀고 온, 올라온 장면입니다. 근데 이, 이런 상황에서 정말 당황하기 쉬운데, 예, 차분하게 문제를 보시면 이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요. 일단 흑이 그냥 이런 거 틀어막는 거는요. 백이 이렇게 단수 쳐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예, 요게 이제 가장 하기 쉬운 실수고요. 또 여기를 이렇게 막아도 끊어서 안 돼요. 자, 그러면 흑은 어디를 둬야 되느냐 이건데, 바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받아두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이 이게 좀 억지수인데요. 올라오면 붙이, 붙이고요. 또 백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면 이어서 요 형태는 어떻게 된다? 흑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이거 아주 쉬운 문제죠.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수읽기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꾸준히 풀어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붙여온 장면인데요. 이게 의외로 당황스럽죠. 궁도가 되게 좁아가지고 이제 이런 수를 둘 때 팻감 같은 거 상대방이 딱 둘 때 이제 딱 붙이는데 이게 완벽하게 수읽기가 안 돼 있으면은 이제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자, 지금 흑이 이거 밀면은요, 요렇게 두고요. 이거 두면은 단수 쳐가지고 흑이 양자충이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이어도 이렇게 이어가지고 양자충이 걸리는 거죠. 그리고 이쪽으로 있는 것도 있는데 요거 두면 나오고요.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양자충이 걸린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흑의 다음 한수 과연 어딜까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빈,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 예, 그러니까 이 한 점을 완벽하게 제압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도망가지 못하도록. 여기 두면 무조건 따내니까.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요, 흑이 이어가지고 요 형태는 어떻게 된다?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치받고요. 백이 단수 칠 때 이렇게 이어버리는 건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오늘의 바둑 문제 총 네 문제를 풀어봤는데 첫 번째 문제 아주 신기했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제들은 비교적 여러분들이 쉽게 얻어갈 수 있는 이런 문제들로 한번 제가 구-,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계속 더욱더 재미난 강남바둑의 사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